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조금 다른 느낌이죠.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XB910N 헤드셋을 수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헤드셋을 3년 정도 사용했는데 ear pad와 헤드밴드 부분이 많이 닳았더라고요. Ear pad는 유튜브를 보고 쉽게 교체했지만 헤드밴드는 해외 영상에서도 분해하는 방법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수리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교체 비용을 소니 서비스 센터에 문의해보니 ear pad는 37,000원, 헤드밴드까지 함께 교체하면 총 10만원 정도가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 헤드셋의 가격이 약 26만원 정도인데 쿠션을 교체하는 건 좀 비효율적일 것 같아서 제가 직접 교체해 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하게 구입한 호환 헤드밴드와 원래 가지고 있던 납땜 세트입니다. 이 모델은 분해를 하기 위해 납땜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있는 작업입니다.
잘 넣으면은 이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고요. 자, 여기 구멍들 보이시죠? 이걸 풀어주면 됩니다. 자, 나사를 다 풀었으니까 한번 빼보면은 이쪽 부분엔 배터리가 있거든요. 배터리가 이쪽 위랑 연결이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핀셋으로 잘 뽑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뽑아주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것들 전부를 납땜을 제거를 하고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해야 한단 말이죠. 요거 절연재를 다 떼어 줄게요. 자, 여기까지 떼고 나머지 납들을 전부 제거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뗀 것 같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드러나죠. 우선 요거 여기를 분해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가 됐고요. 이걸 물고 있어요. 이게 이 부품이 이 안에 나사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분해를 하시면은 이렇게 벌어져요. 여기가. 여기도 나사를 좀 분해를 해봅시다. 이러면은 여기 보이죠? 여기 이렇게 선이 나온 게 보이실 겁니다. 요것도 풀어주겠습니다. 나왔어요. 자, 그렇지, 이게 분리가 되네요. 이 부분 빼는 게, 오씨, 나왔다. 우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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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그러면 어떡해. 이거는 이런데 이제 넣어가지고 이렇게 탁탁 해주면은 들리죠? 오케이, 드러내.
됐고, 자, 이제 이걸 안으로 집어넣어서 빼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야겠네. 이렇게 여기서부터 들까? 케이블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위로. 그렇지. 이제 빠지겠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빼고 빼면은 이제 됐습니다. 자, 여기 남았죠 이제.
자, 이제 반대쪽 분리. 여기도 이제 분해를 해주면은, 여기 보면은 이걸 들어가지고 살짝 이거를 들어가지고 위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냥 빠지네. 자, 이렇게 빼주고 들어가지고 내리면 내려가거든요. 분리를 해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자.